결혼을 앞두고 계시거나 이제 곧 출산이 임박한 부부들에게는 이런 마음일 거예요. 아, 행복해. 세상에서 나보다 행복한 사람은 없어. 하지만 있습니다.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. 그거는 <laughs> 기억하셔야 되는데, 자, 농담이고요. 나는 행복하다. 영어로 뭐죠?
I'm happy. I'm happy 하지 마시고요. Happy, happy.
Happy.
네. I'm happy. I'm happy. 근데 이제 강아지 이름이 그 해피라는 강아지들 요새 많이 키우잖아요.
네. 네.
이름이 이제 행복한 이런 이쁜 이름을 지어줘서.
네.
근데 그 친구가 저는 happy해요 말할 때도 I'm happy 하는 거예요.
아, 똑같군요.
<laughs> 네, 근데 여기는 이제 형용사를 사용해서 행복한 상태를 나타내서 I'm happy 하면 나는 행복한 상태예요. 이런 뜻이 되죠. 근데 조금 더 행복할 때, 아우, 난 매우 행복해요 하면 앞에다가, 가운데다가 so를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I'm so happy.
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?
네. 네.
예, 돈 많이 벌고 그런 좋은 일 있으면 행복하죠.
네. 네.
여러분들 행복하시다면 좀 얘기해 보세요. I'm happy.
I'm happy.
자, 우리 원어민들 행복할 때 어떻게 얘기할까요?
I'm happy. I'm happy. I'm happy.
I'm happy. I'm happy. I'm happy.
I'm so happy. I'm so happy. I'm so happy.
개쉬운영어 파닉스 영어발음 시리즈는 어디서 구매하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? 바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요, 꼭 개쌤한테 물어봐 주세요. 자, 그러면 개쌤은 다음 시간에 볼게요. Goodbye.